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민춘란이자 보춘화라고 합니다. 어떤 분이 알려주셨어요. 그때 제가 성급하게 이 꽃을 소개를 했잖아요. 그때 사실 왜 그랬냐면 이 위에가 지금 거뭇거뭇 하잖아요. 이 거뭇거뭇해서 이거 아파서 소개하기도 전에 제가 힘들게 힘들게 꽃을 개화를 시켰는데 만약에 아파서 떨어져 보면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급하게 제가 <laughs> 영상에 올렸거든요. 얘는 꽃이 밑에서 꽃이 먼저 피어가지고 꽃대가 이렇게 쭉 올라온 거예요. 얘가 먼저 올라왔고 얘가 더 나중에 올라왔는데 나중에 올라오는 애가 더 키가 커요. 그리고 얘가 거뭇거뭇한 것이 아픈 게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. 저는 아파서 일찍 갈까봐 얼른 소개시켜줬는데 보실래요? 짠! 세상에나 이게 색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색. 보이시죠? 한국 춘란인데요. 이야, 이렇게 꽃 속에 이렇게 색이 있는지를 모르고 아파서 병들어서 잘못돼서 떨어지면 어떡하나 하고 제가 서둘러서 인사했는데 이게 아직 개화가 덜 된 상태인지 이 아직 수줍어서 감춰 있는 건지 저 위에 색은 보이는데 더 두고 봐야 되겠어요. 더 활짝 피워줄지 아니면 이대로 이게 다인지. 그리고 얘는 왜 난 화분에다가 안 하고 이렇게 넓은 데다가 심었냐면요. 뿌리 자체가 이렇게 넓게 퍼져 있더라고요. 이렇게 바닥으로 넓게 이렇게 넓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다 했는데 괜찮아요. 이렇게 잘 적응하고 있어요. 나름대로 멋있죠? 자, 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난리네요. 난리. 6.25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에요. 지금 우리 이쪽에서도 한 명이 확진자가 나타났다고 문자 왔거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아파서 배실배실 하니까 옆에 또 민폐 끼칠까봐 스스로 격리 조치하고 있어요. 제 자신이. 이제 나가지도 않고 집에서 이렇게 화초 물 주고, 날씨가 좋아서 오늘 다 화초에 물 줬습니다.
짠. 그리고 와서 확인해 봤더니 세상에 이게 꽃이 아픈 게 아니라 색이 들어가 있는지를 모르고, 그래서 경험이 중요합니다. 경험보다 더 큰 스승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난을 한 해 두 해 키우다 보면 나름대로 언제 우리 영상을 소개할지는 나오겠죠? 제가 모르니까 이제나 저제나 행위나 잘못될까봐 미리서 인사 소개하느라고 바쁘네요. 네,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아프지 말고.